딱딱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을 찍네요. 거의 한 5일, 6일 만인 것 같은데, 오늘 영상은 좀 그냥 여러분들이 평소에 많이 보시던 그냥 이제 뚫기 영상입니다. 23넥 시작으로 해서 일단 생더블 강의를 이제 조만간 올릴 텐데, 지금 좀 많은 지금 시행착오가 있어요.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제일 궁금해 하실 게 뭐냐면, 생더블 영상에서 이제 치즈를 어떻게 막냐, 이제 그 전에 뭐 bunkering이 오면 어떡하냐, 이제 그게 지금 제일 이제 문제일 텐데, 지금 그거를 지금 계속 보완하고 있습니다. 치즈 막는 생더블, two gate 생더블을 알려드릴 건데, 좀 지금 컨트롤 하는 이제 방법이라던가 거기서 좀 많은 지금 시행착오가 있는데 빠른 시일 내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테란전 뚫기 영상. 자, 일단 항상 저희는 항상 했듯이 코어 서치, 그쵸? dragoon 찍고 사업 찍고. 자, SCV 여기서 만났죠. 근데 이 SCV가 <laughs> 지금 이 타이밍이 오면 무조건 저는 이제 대각이라 two search 거리 있다 생각하는데, 이 사람이 대각 서치를 했네요. 그쵸? <clears throat> 아, 아니다. 여기서 2분 44초에 왔으니까 제가 여기니까 여기 갔다 여기 왔다 생각하면 되구나. 아, 그럼 제가 1로 갔어야 됐네요. two search 거리니까. 여기가 지금 테란이 두 번째 도달한 시간이잖아. 맞죠? 2분 44초. 아, 그럼 11시로 갔어야 됐네. 근데 이건 대각으로 그냥 이상하게 서치를 했기 때문에 간혹 이렇게 서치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일단은 probe로 이 마린을 봤기 때문에 이거 좀 여기서 이제 마린을 좀 잘라 먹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테란은 지금 벙커에 지금 command까지 있는 상황. 일단 마당을 먹었죠. 그러면 우리는 two probe를 찍어냈었죠. 인구수 23대. 자, 그리고 25대 로보를 가져갑니다. 여러분들 이 로보를 초보분들은 한 4분 10초 안에는 지어주세요. 이제 최적화 좀 잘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뭐 4분 5초 안으로 이제 끊을 수 있는데 4분 5초 나와도 잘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웬만하면 4분 초반대 지을 수 있게, 늦어도 4분 10초 안에는 지을 수 있게 해주시고, 25 로보틱스를 저는 보통 3초에 올라갑니다. 3초. 빠른 뭐 4분, 뭐 4분 1초 이렇게 가는데, 빨리 지으면 빨리 지을수록 옵저버로 더 빨리 볼 수 있기 때문에 토스가 편해집니다. 그리고 23넥의 장점은, 제가 생각하는 23넥의 장점은 이 옵저버가 빠르기 때문에 타이밍 러시에 대처가 가능하다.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 옵저버가 7분 전에 도착하기 때문에 6분 대 도착하죠. 6분 몇 초 때인지 모르겠는데 그까지는. 자, 일단은 probe가 안 잡혔나요, 제가? 안 잡혔죠? 그럼 30대. 자, 아다리 항상 옆대 늘려라 했죠. 이렇게 해야지 게이트가 완성되고 dragoon이 하나 더 나오고 같이 완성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two gate 지으면서 넥서스가 이제 체력 650이 넘었을 겁니다. 그쵸? two gate 짓고 바로 여기 이렇게 지금 캐고 온 거, 이렇게 지금 캐고 오는 거 있죠? 요거 요렇게 잡아서 5개 보내고, 자, 여기서 또 이렇게 또 보내겠죠. 이미 보냈네. 자, 내려가면서 여러분들 여기서 제일 못해요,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붙여주면서 로보틱스가 완성이 돼요. 내려가면서 바로 여기 옵터리랑 pylon을 지어줘야 됩니다. 뭐 옵터리는 본진에 지으셔도 되는데 pylon을 꼭 지어주세요. 내려가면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완성이 됐는데, 로보틱스는 완성이 됐는데 observatory가 계속 안 올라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자, 그리고 찍었죠. 여기 마당에 이렇게 붙이면서 이렇게 안 캐는 미네랄 이렇게 바로 나눠주세요. 이렇게 여기로 이제 캘 건데 빨리 캐란 말이야. 캐. 그렇지. 자, 이렇게 캐게 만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6드라를 찍어줍니다. 지금 4드라죠. 1, 2, 3, 4. 6드라 찍고 이제 트리플 갈 준비를 해야 돼요. 자, 이제 observer는 바로 찍어주시고 pylon 하나 더 지을 텐데, 그렇죠. 찍고 6분쯤에 트리플을 갈 준비를 합니다. 자, 지금 6드라. 지금 테란 뭐 하는지 볼까요? 테란은 지금 아카데미, armory. 그냥 전형적인 그냥 아카아머리죠, 지금. 그쵸? 자, 테란도 같이 볼게요, 그냥 지금부터. 자, 이제 6분쯤에 트리플 찍어줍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 여기서 이제 난제인데 봐봐. 인구수가 지금 많이 뚫려 있잖아요. 그쵸, 여러분? 여기서 뭘 찍어야 되냐면 우선으로 여기서 내가 타이밍을 좀 의식한다. 3탱 타이밍 나올 것 같다. 내가 이제 6드라로 지금 좀 컨에 자신이 없다. 그러면 여기서 dragoon을 먼저 찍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제 개념은 이 observer로 테란 빌드를 확인하기 전까지는 8드라까지는 꾸준히 찍어줘야 된다는 게 제 개념입니다. 여기서 dragoon 딱딱 찍거든요. 그 다음에 일꾼 찍고, 잘 캐면 이렇게 일꾼 또 바로바로 찍힙니다. 딱딱 찍어주고 일꾼 찍고 옵저버 계속 뽑아주고, 그리고 지금 제가 정면에 시야를 요원판 안 놔뒀죠. 자, 그리고 지금 스캔 뿌렸어요. 테란이 스캔을 뿌렸기 때문에 지금 4넥을 찍어도 되는데 제가 요원판은 조금 천천히 그냥 테크 타면서 4넥을 찍습니다. 자, 테란이 지금 스캔을 뿌렸는데 지금 트리플 멀티랑 본진에 뿌렸죠. 자, 이제 토스 시점으로 볼게요. 자, 지금 스캔 달려있고 탱크 있고 투팩 이제 완성되고 있죠. 자, 이러면 이제 아카머리 원팩 아카데미 armory 투팩이라는 빌드예요. 앞가스 하면서 그냥 전형적인 업테란이에요. 자, 이러면서 starport 가네요. Starport를 간다는 거는 테란 업그레이드가 30%가 됐다는 거죠. 근데 좀 일찍 갔네. 원래 30%에 올리는 걸 알고 있는데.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테란이 뭐 타이밍 친다는 건 아니죠.
그래서 이거 봤을 때는 지금 투팩에 dropship까지 이거 starport까지 봤을 때는 그냥 편하게, 더 편하게 4넥을 찍으셔도 됩니다. 자, 근데 하지만 저는 아둔, 앞가스 같이 파주면서 테크를 먼저 타죠. 그리고 여기서 그냥 좀 안전하게, 정말 안전하게 그냥 하려면 트리플 찍고 4게이트를 맞춰줍니다. 근데 이 4게이트는 어떻게 하냐 여러분, 돌리는 게 아니에요. 네, 보여주기식이야. 보여주기식. 그러니까 테란이 예를 들어 지금 자기는 이제 예를 들어 여기서 이제 팩토리를 예를 들어 늘렸어요. 뭐 3팩 starport를 하는데 3팩을 안 가네? 3팩을 안 가는데 아무튼 3팩 starport를 하거든요. 3팩을 하네. 자, 3팩을 하는데 아무튼 3팩 starport를 하고 이렇게 병력을 꾸준히 뽑는단 말이에요. 근데 토스가 이제 테란이 이제 병력 꾸준히 뽑다가 토스 이제 스캔을 뿌려봤을 때 토스가 이제 2게이트밖에 없다. 그럼 테란이 간혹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병력 좀 모아서. 근데 토스가 너무 째버리면 이 2게이트 상태에서 꾸준히 안 뽑았을 경우에는 토스가 간혹 밀려요. 아니면 이제 정면 시야가 없어서 자리가 잡히거나. 근데 23넥일 때는 솔직히 타이밍에 죽으면 안 되긴 해요. 옵저버가 지금 이미 이렇게 떠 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아무튼 4게이트를 돌려놓고 보여주기식이야. 스캔 뿌렸을 때, 나 4게이트야. 나보다 그럼 테란이, 나보다 지금 병력 게이트가 많네? 나가면 안 되겠다. 약간 억제 효과가 있어요. 병력이 어디 있는지는 안 중요해요. 얼마가 있는지는. 테란은 게이트로 판단해요. 아시겠죠? 잘 봐. 예를 들어 테란이 우리가 이제 게이트 늘려놨어요. 근데 테란이 우리가 게이트에서 병력을 뽑는지 확인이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하단 말이야. 어떻게 알겠어? 왜? 골탱 체제잖아. 골탱 체제. 그러면 유닛으로는 확인을 못해요. vulture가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스캔으로만 확인해야 되는데 이게 4게이트를 지어놓고 가짜로 돌리는지 진짜 돌리는지 테란은 몰라요. 결과만 딱 볼 뿐이야, 테란은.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4게이트를 맞춰두고 테크를 탑니다. 일단. 자, 또 스캔 뿌렸죠. 또 셋이 확인. 근데 저희는 미네랄 멀티를 먹었죠. 자, 테란은 일단 3팩 starport. 이러면서 two armory 하겠죠. 곧. 자, 우리는 이제 4넥을 찍을 준비를 합니다. 왜? 아직도 3팩이야. 그쵸? 그리고 dragoon 배치 여러분 꼭 이렇게 잘해주셔야 돼요. 마당에 이렇게 vulture 못 지나가게. 근데 지금은 굳이 드라 배치를 할 필요가 없는데 사실은 여기 이렇게 있어도 돼요. 왜? 골땡 체제니까. 골땡 체제라서 아직은 vulture가 안 나와요. 이게 돌아가야지. 이게 속업이나 이제 돌아가야지 나온단 말이에요. 지금 돌아가고 있네요. 저는 뭐 물론 체크는 못했습니다, 이 판에서는. 근데 저는 미리 그냥 배치를 한다는 마인드예요. 자, 그리고 아비터 건물까지 지금 짓고 있죠. 이러면서 여러분 지금 이미 최적화 끝났어요. 지금 벌써 지금 돈이 남기 시작해요. 안 찍었긴 했는데 돈이 벌써 남죠 지금. 이제 좀 여유가 생겼어요. 또 딱딱딱 딱딱딱 하고 있죠. 자, 테란 상권 준비하고 있고. 자, 찍고 돈이 남으니까 게이트 늘려놔요. 자, 테란 또 스캔 뿌렸네. 자, 어디 뿌렸어? 자, 이번엔 셋이 또 확인했어요. 여기 트리플이라 생각할 수도 있어요. 자, 6게이트. 이렇게 천천히 늘리면 테란이 또 타이밍, 뚫기 의식을 안 할 수도 있어. 이렇게. 자, 근데 테란이 여기서 제가 여기서 드랄 여기를 안 갖다 놨죠. 실수를 했죠. 하지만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이제 최적화가 끝났기 때문에 이제는 뭐 하면 되겠어요, 여러분? 게이트 늘리면 돼요. 자, 원래는 제가 이제 아비터 테크를 탔을 때 9분에 늘어났는데 지금은 왜 9분 30초에 늘어나냐? 4넥이 좀 더 늦었죠. 테크 타고 4넥 갔죠. 그것도 있고, 게이트를 원래 제가 좀 스트레이트로 2개에서 따다다닥 가는 거 좋아하는데 4개 맞추고 6개 맞추고 그 다음에 8개, 뭐 10개, 12개 이렇게 맞췄기 때문에 좀 더 느려진 겁니다. 자, 이제는 일꾼 찍을 필요가 없겠죠. 65마리 적당해요. 자, 이런 것도 늦게 찍는 거야. 이런 것도 미리 찍어서 다른 데 돈 못 쓰게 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아비터가 나오기 전에 이제 발업이 되면 되거든요. 이 얼음 때 stasis랑. 자, 테란은 이러면서 트리플 안 치고 있죠. 이제 토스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이제 dragoon으로 마인 제거를 해야 돼요. 자, 이제 가죠. 슬슬 이렇게 dragoon 세워두고, 여기도 세워두고, 이렇게 세워두고. 자, 이제 마인 제거를 할 거예요. 이러면서 이제 zealot 꾸준히. 자, pylon 절대 막히면 안 돼. 봐봐. 지금 pylon 안 막히려고 지금 제가 노력하고 있죠. pylon을 안 막히는 게 더 중요해요. 병력을 찍는 것보다. 어차피 pylon은 뚫어야 돼. 근데 pylon이 막히면 병력을 못 찍어요. 그렇기 때문에 pylon 무조건 뚫어줘야 됩니다. 자, 지금 토스 입장에서 보면 테란이 지금 트리플 찍고 지금 터렛 지어놨죠. 아직도 3팩인가? 아, 팩 늘어나고 있네요. 좀 늦게 늘어나는 것 같은데 요번 판은. 자, 일단 마인 제거하고 지금 마인이 없죠 지금 보면. 이러면 토스가 좀 많이 편해요. 자, 그리고 아비터가 이제 mana가 벌써 100이 다 됐어요. 인구수 200이고 찍혀있는 200인데, 자, 이제 여기서 제가 어떻게 했죠 여러분? 자, 조금 펼쳐줘. 펼쳐주고, 자, 조금 펼쳐주고, 자, 이제 박습니다. 박는데 이제 zealot이 잘 파고 들을 수 있게 해야 돼요. 자, 그리고 아비터는 따로 단독으로 먼저 가야 돼요. 자, 갑니다.
자, 이쁘게 올라가죠. 봐봐. 이렇게 올라가야 돼. 조금 더 이쁘려면 여기 이렇게 좀 넓게 올라가는 게 제일 좋은데, 자, 이렇게 올라가서 탱크 많은 곳. 자, 얼리고. 근데 탱크가 약간 라인이 이렇게 잡혀있죠. 이럴 때는 좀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솔직히 시야가 안 보이기 때문에 옵저버를 둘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앞에 얼리고 그냥 뭐 여기만 날리던가, 아니면 지금 보면 vulture가 없죠. vulture가 없으니까 이 많은 zealot들 지금 3, 2 이게 제 지금 부대 지정이거든요. 이 두 부대나 되는 zealot을 그냥 밀어 넣어서 이거 탱크 다 잡아먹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무브 당겨주고 있죠. 지금 dragoon attack 해놓고, 자, 쭉 무브. 자, 무브. 무브인데 자, 앞에 길 막아서 지금 자꾸 벙찌는 거고. 자, 이렇게 뚫어줍니다. 이러면서 생산을 계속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요게 이제 one stasis 뚫기 타이밍. 이게 지금 2업이지만 아까는 뚫기 전엔 2업이 아니었을 거예요. 제일 빠른 게 12분인데 아마 한번 볼까요, 여러분? 아직 1업이죠? 아, 봐봐. 2업 되기 전에 지금 뚫은 거예요. 지금 보면. 봐봐요. 그쵸, 여러분? 자, 맞죠? 아직 1업이 아니죠. 1업이죠. 예, 이렇게 뚫어주시고, 이렇게 뚫고 나서 이 command를 제가 좀 깨라 했는데, 아, 또 안 깼어. 아, 진짜. 오케이. 실수는 제가, 실수 안 하는 건 여러분이. 내로남불인가? 아닌 것 같고. 그냥 깨주세요. 제가 실수하는 거 여러분 실수를 제가 대신해 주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합리화하는 거 좀 안 좋긴 한데, 아무튼 꼭 깨주시고 이렇게 뚫고 유리하게. 이제부터는 제가 말했죠? probe 여기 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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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티 먹으면서 유리한 운영. 여기서 뭐 two star, two forge, 뭐 3 forge 가도 돼요. 이미 유리해. 그리고 여러분 알아야 되는 개념이 또 뭐냐면, 테란이 지금 미네랄 멀티를 먹잖아요. 가스 멀티가 아니야. 근데 만약 여기서 탱크 소모를 잘했다, 뚫지는 못했는데 그렇게 탱크 소모를 잘해줬다, 그러면 토스가 괜찮아요. 그래도. 왜? 업이 테란이 좋지만 여기는 가스 멀티가 아니기 때문에 탱크가 좀 제한돼 있어요. two가스이기 때문에 vessel도 뽑고 탱크도 뽑고 뭐 골리앗도 뽑고 뭐 하려면 한참 가스가 이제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탱크 소모만 잘해줘도 토스가 좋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요걸 인지하시고 이제 뚫기 연습하실 때 그냥 이렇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항상 하는 말, A 안 되시는 분들 그냥 A까지 다 요거 쓰세요. 그리고 최적화 정말 이제 잘 신경 쓸 수 있다면 딱딱딱 잘 하시는 분들은 S까지도 요거로 찍으시면 돼요. 알면서도 당해, 테란이. 알면서도. 왜? 토스 최적화가 먼저 끝나기 때문에 토스는 그 일꾼도 좀 빨리 캐죠. 요 빨리 캐는 빨리 캐서 빨리 최적화를 이용해서 빨리 뚫고 게임을 끝내는 거예요. 근데 테란은 캐는 것도 좀 느리잖아요. 그쵸? 그리고 조심해야 되는 종족이기 때문에 테란이. 아무튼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강의 끝!